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마태복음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부를 찬양은 오백팔십이 장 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하는 찬송으로 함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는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역시 겨자씨 비유와 그리고 누룩의 비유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공통점이 있는데 작다는 것입니다. 미미하다는 것입니다. 겨자씨는 모든 씨보다 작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씨보다 작다. 작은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추씨 보신 적이 있습니까? 혹은 무 그 씨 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주 아주 조그마합니다. 겨자씨는 바로 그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는 무나 배추 씨 그거보다 더 작다. 뭐 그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성지순례를 하시고 돌아오시면서 교인들에게 이 겨자씨를 사가지고 와서 다 이렇게 비닐봉투에다 넣어 하나씩 넣어가지고 이제 교우들에게 나누어줬다. 그런 얘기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겨자씨는 작다. 누룩 미미하다. 그런데 이 겨자씨 아주 작은 것이었는데 심었는데 이것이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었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가지에 깃들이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누룩은, 누룩은 이제 빵 반죽에 넣, 넣는 것 아니겠습니까? 반죽은 큰데 누룩은 조그마합니다. 이 누룩이 여기 들어가서 무슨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 말씀 보니까 서말 속에 갖다 넣었다. 그런데 이 서말을 전부 다 부풀게 했다. 결국은 그걸로 빵을 해먹지 않겠습니까? 옛날 시골에서 이제 빵을 할 때 밀가루 반죽을 해서 거기에 누룩, 누룩을 넣습니다.
누룩을 넣기도 하고 혹은 옛날에는 베이킹 파우더를 넣기도 했습니다. 아주 가, 가루예요. 조금 넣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없을 때는 막걸리를 붓기도 했습니다. 막걸리를 조금 거기에 붓, 붓습니다. 뚜껑을 닫고 그리고 아랫목에다가 이불을 뒤집어 씌워서 따뜻하게 해주면 그럼 그 안에서 이 밀가루 반죽이, 요만한 밀가루 반죽이 크게 부풀어 올라서 많은 그 이제 양다라 같은데 다라이에 하나 가득하게 됩니다. 그럼 그거를 이제 어머니가 뜯어서 아 이렇게 둥글게 만들고 거기다가 팥을 집어넣기도 하고 또는 흑설탕을 집어넣기도 하고 해서 쪄서 주면은 정말 제가 어렸을 때는 그게 최고의 간식이었습니다. 복음의 역사, 미미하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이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시작은 미미하였으나 네 나중은 창대하리라. 이게 개업하는 집에 가서 아 지금 장사를 시작했는데 지금 장사하는 씨앗이 시시하고 미미한 것 같지만 나중에는 크게 될 겁니다. 아, 지금은 여기서 이렇게 학고방 같은 데서 아, 장사를 하지만 잡화상을 하지만 나중에 이게 아주 창대해져서 백화점이 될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사실은 그게 아니고 믿음의 역사, 복음의 역사가 남들이 볼 때는 미미하다. 힘이 없는 것 같다. 보잘것없는 것 같다. 그러나 자라게 되고 부풀게 되고 커지게 되고 퍼지게 된다. 이걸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적은 무리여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들에게 주겠다. 예수님과 열두 제자, 적은 무리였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과 열두 제자가 다닐 때 제가 이런 생각 듭니다. 식사나 제대로 했을까? 아, 예수님이 뭐 보리떡, 응? 오병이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으니까 뭐 가시다가 뭐 떡 하나 생기면 뭐 커져라, 줄, 뭐 많아져라 그래가지고 뭐 다 배불리 먹었겠지. 그렇겠습니까? 그리고 그 열두 명과 또 따라다니는 사람들 어떻게 밥을 먹었을까? 그래서 나사로의 집에 갔을 때 마리아와 마르다가, 특히 마르다가 그 밥 해내기 위해서 땀 흘리고 분주했다는 거 이해가 가요. 아, 지금 갑자기 열 명 이상의 손님들이 왔는데 이거 어떡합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시장에서 밀이삭을 잘라서 먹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열두 제자, 얼핏 보면 거지 행렬 비슷했을 거예요. 아이고, 저 예수와 거지들이 가네.
저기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복음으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 장소가 어디입니까? 마구간입니다. 말구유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그 모습이 얼마나 미미하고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작은 것이었습니까? 그러나 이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유다로, 사마리아로, 로마로, 땅끝까지, 오늘 우리에게까지 왔습니다. 이게 복음의 힘이며 복음의 역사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한다고 할 때, 에휴, 이거 가지고 뭘 되나? 아, 목사님, 이 돈은 너무 적습니다. 제 힘은 너무 미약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닙니다. 그래도 복음의 역사는 거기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나의 미미함 속에서, 나의 작음 속에서, 나의 적음 속에서, 나의 약함 속에서 복음의 역사는 창대하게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비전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많은 새들이 와서 깃들게 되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가지고 있는 복음의 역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죄인들이 와서, 약한 사람들이 와서 깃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함께 더불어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터전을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것이 아름답다, 이런 말도 있었습니다. 제가 큰 것을 비난할 필요는 없겠죠. 큰 교회를 비난할 필요는 없겠죠. 그러나 지금 우리가 처하여 있는 곳이 작다고 해서 우리가 낙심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왜? 바로 그 작은 곳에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큰 것으로 시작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복음의 역사는, 우리가 복음의 역사를 일으킨다면 시작은 미약하나, 시작은 미미하나 나중은 창대하게 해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것을 믿고 복음의 역사를 계속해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복음의 역사를 이루면서 승리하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미미하더라도 복음의 역사를 일으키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